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항공대학교 한나래 방송국입니다. 저는 제51대 시무국장 박윤진.
제50대 시무국장이었던 이종윤입니다.
저희 한나래 방송국은 한국항공대학교의 유일한 언론기관으로 이번에 제52기 신입부원들을 모집하게 되었는데요. 선배님, 혹시 방송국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우선 저희 한나래 방송국은 국내 라디오 방송을 송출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2022년도 대동제나 은익체전 때 동아리 공연과 같이 교내 행사들을 촬영하는 업무도 하고 있고요. 그거 말고도 방송제 진행이나 영상을 기획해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제작하는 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신입부원들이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 혹시 방송국을 하면 되게 바쁘지 않을까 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지금 활동하고 있는 국원들을 예시로 들어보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동아리 회장을 하면서 활동을 하는 친구도 있었고, 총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방송국 활동을 잘한 친구도 있었고, 이번에는 심지어 학생회장을 하면서 방송국 활동을 하는 친구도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기가 적당히 시간을 분배해서 활동에 참여하신다면 무리 없이 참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 방송국의 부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래요?
우선 저희 방송국에는 아나운서부, 제작영상부, 기술부가 있습니다. 아나운서부는 방송국의 꽃이라고 할 수 있고 방송제나 교내 라디오 방송 같은 진행을 주로 업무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기술부가 있는데, 기술부는 흔히 방송국에서 얘기하는 엔지니어 업무를 하게 되는데요. 엔지니어라고 하면 이렇게 촬영 현장에 있는 조명이나 라디오 방송 녹음할 때 사용하는 믹서와 같은 방송국 기계들을 다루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다른 친구들 하는 거 봤을 때 약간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간지 짱입니다. 여러분, 간지를 원하신다면 기술부가 정답입니다.
광고 찍는 줄 알았네. <laughs> 마지막으로 제가 속한 제작영상부입니다. 제작영상부는 주로 프로듀서라고 하고 이런 영상이나 라디오 방송 같은 거의 기획을 주로 업무로 하고 있고요. 영상 편집 같은 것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배우는 것도 많고 얻어가시는 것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새 유튜브나 뭐 브이로그 같은 걸 찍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작영상부에 들어오시면 영상 편집, 기획, 제작 이런 걸 다 배울 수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선 제가 소프트웨어학과지만 가장 잘 다루는 프로그램이 프리미어 프로인 만큼 영상 편집을 최대한 가르쳐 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들으셨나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혜택에 대해서 들어볼 건데 어떤 혜택이 있죠?
우선 기본적으로 이 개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방송국은 동아리 연합회 산하의 동아리가 아니라 학교한테 돈을 받고 일하는 언론기관입니다. 보통 동아리들은 가입비나 활동비와 같이 돈을 내고 활동을 하지만 저희 방송국은 오히려 활동을 하신 만큼 그에 대한 보상으로 돈을 드리기 때문에 우선 이게 첫 번째 혜택이 될 것 같고요. 이게 받으면 <laughs> 동기부여도 되고 쏠쏠해요.
학기 말마다 아주 통장 잔고가 행복합니다.
새내기 분들이 아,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어떻게 들어오지? 약간 이런 걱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저도 고등학교, 중학교 다 방송국 경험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 국장까지 하고 있고 무난하게 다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저희가 한 학기 동안 최대한 모든 걸 가르쳐 드립니다. 라디오 방송 대본 쓰는 것부터 뭐 녹음하고 뭐 편집하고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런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걱정 없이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가 이어서 말해보자면 우선 선배님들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그래서 밥도 굉장히 잘 사주시고 족보도 주시고 공부도 잘 알려주시면서 방송국 활동 외에 학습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시는데요. 이게 방송국 활동도 하면서 솔직히 공부를 병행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선배님들의 이런 도움이 저희를 조금 더 방송국에 약간 뭐라 해야 되죠? 투지? 열정을 더 키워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솔직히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 방송국 하면 아, 학업은 놔야 되나, 그건 아니거든요. 선배들 보면 항상 전액 장학금 받으시고 과에서 top 찍으시면서도 방송 활동 정상적으로 하시는 분들 많았으니까 크게 이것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생각해 이러면 안 돼. 저희가 선배님들이랑도 끈끈하거든요. 그래서 선배님들, 동문들 지원이 빵빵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회식, MT 이런 게 솔직히 대학생활 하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 할 때마다 솔직히 비용적으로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액 다 지원해 주시기 때문에 이런 점도 좋은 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방송국 자체 동아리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방이 넓습니다.
보통 동아리방 하나 정도 크기 되는 방이 방송국 안에 3개, 4개 정도 있지 않나요?
아, 세네 개까지 아니고 한 두세 개?
네. 방송국이 자체가 넓다 보니까 수용할 수 있는 인원도 많아서 공강 시간대마다 가면 뭐 동기도 있고 선배들도 있어갖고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쉬기 좋고.
그리고 또 선배님들이 간식을 또 두둑히 챙겨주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부하다가 당 떨어지면 실제로 방송국 와서 얼굴만 비치고 간식 가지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뭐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원 해주시면 정말 잘해드릴게요.
그 올해 이제 국장 마치게 되셨는데 뭐 앞으로 들어올 수습 국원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일단 많은 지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저희 방송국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뭐라고 할까요? 많은 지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학교 생활을 하면서 꼭 기억에 남을 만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학교의 기관이 돼서 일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방송국이 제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모집 일정은 여기에 띄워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그러면 저희 영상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BS 한국항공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